뭐요?
자, 지금 그 건축용어로 말하면 콘크리트 거푸집, 우리 십삼 밀리미터 하판을 이용을 해서 뭐 힘들지만 우리 그 하판을 잡고 있는 사람은 우리 김성식 총괄본부장이고, 또 이 몰타를 붓는 분은 우리 이창호 목사입니다. 아, 정말 애국심으로, 어, 어, 하판을 이렇게
다 보세요?
그래, 가볼까.
이, 어, 세멘트가 몸에 안 좋지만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
됐잖아. 멀쩡해. 나는 멀쩡해. 먼지.
밑에 안 샜어, 밑에.
예?
밑에 안 샜는가?
안 셌어요.
이 애국심이 아니면 이거 할 수 없습니다.
나는 멀쩡해.
그럼 모퉁이만, 모퉁이만 찢어야지 뭐.
어? 자, 여기 쪽에 목사님 이쪽에 여기 구석에 아까 흙 마지막으로 본데 여기.
어, 어, 어. 거기부터 할까?
예. 먼지 나는 걸 가, 깔아놓는 것 뿐이야.
잠깐만.
자, 여러분 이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땅굴 작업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. 우리 총괄본부장님이 밑에서 하판으로 얼굴을 가리고 위에서 몰타를 뜯어서 우리 이창호 목사가 또 위에 붓는 모습. 여러분, 이걸 돈을 준다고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겠습니까?
됐어요?
됐어. 두, 두 개 들어갔어.
두 개 다 봤죠?
응. 바닥이 얼마나 들어간지 모르잖아.
아니 그러니까 우선은 자, 아니 자
작대기를 하나 가져와야겠는데?
이것은 연기가 아니고 세멘트, 여러분, 먼지입니다. 먼지, 미세한 가루입니다.
이렇게 하고 목사님 아까 물 바가지 있어.
어, 어. 물 바가지?
예.
바가지 들어가 있어.
아,
이것은 연기가 아니고, 어, 세멘트의 여러분 이 가루입니다. 이 분진을 먹어가면서 저희들이 이 공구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뿌리고 저거는 못해요. 오후 작업은 잘못하면 이게
잠깐 무너져.
아 그러니까 이게 굳을 때까지는 작업 못한다고. 이렇게 물을 좀 뿌려주고.
그래서 봐, 뾰족한 걸로. 어우, 먼저.
어어어 안 된다. 물 부으면 안 되네. 모자란 만큼 납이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그때 또 하면 되고.
공간이 넓어서 양이 많이 들어가.
흙도 부세요?
에? 흙도, 흙도 같이 섞어도 돼.
흙. 예. 흙도 부시라고.
음, 흙도 왜 그러냐면 이것도 시멘트하고 같이 합쳐지면 완전히 공거리가 돼.
어디다 볼까?
예?
이쪽 코너에다가?
여기 여기.
거기다가?
예. 근데 아까 제가 버텼잖아.
어. 어.
그 방법밖에 없어. 예?
예, 예.
그게 제일 무난하게 들어갈 방법이야.
자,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뭐 열악한 환경에서 몸으로 때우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조국을 사랑하는 애국심 아니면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?
거기.